제 호텔이랑 한 5분 정도 거리 있는 데인데 여기 들어오면서부터 분위기가 완전 달라져요. 술집이나 이런 게 일단 엄청 많고 대마 냄새 엄청 나고 조명들 색깔이 약간 형형색색의 그런 게 많고 좀 찍으면은 누가 해코지 할 수도 있을 그런 분위기인데요. 다 취해 있네. 내가 숙소를 잘못 잡았구나. 오, 방은 좀 작긴 해도 엄청 깔끔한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도 해줬다 그랬으니까 뭔가 방은 조그만데 되게 분위기 있는 느낌? 금고도 있고. 뭐야 이거? 에어컨도 조절되고. 오, 열 수 있게 돼 있네. 뭐 크게 view가 있는 건 아니지만 오, 열 수 있네. 근데 침대가 이게 두 개짜리를 하나로 묶어놨네. 그렇게 자는데 크게 지장은 없으니까 빨리 짐 풀고 뭐 먹을 게 있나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 나왔는데 독일에 오면은 꼭 먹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슈바인학센이라는 게 한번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슈바인학센 맛집이 여기 바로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걸어서 한 20분 정도 가야 되는데 한번 가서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우리나라 족발 같은 느낌? 근데 겉바속 족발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나와서 걸어가고 있는데 잘 몰랐는데 이 프랑크푸르트역 여기 중앙역 근처가 약간 유흥가 이런 데인가 봐요. 주변 분위기들이 별로 좋지가 않아. 뭔가 막 약에 취한 사람들 같은 분들이 많이 보이고 좀 homeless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약간 번화가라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근데 여기서 조금만 걸어 나가면 제가 걸어온 지금 거리들, 저 호텔 있는 데서 제가 가려고 하는 그런 유명한 관광지들 있는 데나 이런 데는 되게 번화가고 건물들도 막 되게 고층 빌딩들 이런 건데 호텔 있는 데 주변에는 약간 안 좋은 데 같아요. 지역이. 혼자 다니기에 좋은 그런 거리 같진 않네요. 제가 머무는 호텔에서 5분 정도 걸어 나갔더니 약간 빌딩 숲 같은 게 보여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여의도 같이 생긴.
그 경계에 따라서 어디는 유흥가고 어디는 되게 이렇게 발전된 이런 느낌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프랑크푸르트가 이런 데인지 몰랐거든요. 완전 그냥 번화한 도심지라고만 생각했는데 제가 있는 호텔이나 이 근처는 사실 좀 밤늦게 혼자 돌아다니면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안 좋고 벌써부터 길 가운데서 도로 한가운데 앉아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이런 사람들도 있고, 약간 골목 쪽으로만 들어오면 무슨 이상한 뭐 대마 냄새 같은 거 엄청 나고 분위기 자체가 되게 약간 스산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여기는 교토 이름 간판도 왜 이렇게 무섭냐? 제일 중심지로 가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완전 역 바로 앞에는 괜찮은데 여기는 그래도 음식점도 좀 있는 것 같고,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우리나라가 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만 약간 외곽으로 나와도 분위기가 한 1, 2분 사이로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는 것 같아요. 거리 분위기가. 근데 아무튼 별로 붐비지가 않아. 역 앞인데. 제가 지금 가는 데는 한국 사람도 많이 가는 그런 식당인 것 같더라고요. 좀 유명한 식당인 것 같아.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직접 밤에 거리를 좀 걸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 상상 속에 있는 독일의 모습이랑 좀 달라서 한편으로는 좀 신기하기도 하고
Hab gesagt, ey, flieg doch zu uns.
한편으로는 우리나라가 약간 살기 좋구나 이런 걸 또 한번 느끼게 되네. 그냥 골목 분위기 자체가 현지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안 다니는 것 같아. 슈바인학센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되게 큰 식당들인데 안에 사람이 없어. 지금이 비수기인가? 여기거든요. 외머 필스 입구가 어디야? 입구가 여기겠지? 아니네? Hi, I'm on. 분위기 자체가 되게 멋있다. 뭔가 그 독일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축구 할 때 이런데 펍 같은 데 앉아서 막 응원하잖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슈바인학센, 일단 슈바인학센을 먼저 시키겠습니다. 음식을 욕심 부려가지고 많이 시켜가지고 항상 남겼거든요. 이번에는 일단 슈바인학센을 먼저 하나만 시켜보겠어.
Are you ready to order?
아, 오케이. One Schweinhaxen and finding Römer Pils.
Small or big one?
Big one. Big one.
Thank you.
Okay.
How to read this?
Hefeweizen.
Hefeweizen, okay. Thank you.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한번 물어봤어요. 뭐라고 읽냐고. 내일은 또 다시 프랑크푸르트 공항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미니 사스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미니 사스런 하고 스톡홀름에 가서 하루 잘 계획입니다. 왜냐면 다음날 새벽 6시에 또 비행기가 있기 때문에. 슈니첼이라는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왠지 두 개를 다 시키면은 분명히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건 뭐지? 모백 하나 시켰어요. 한번 먹어보자. 독일 맥주의 나라. 약간 맛이 다르네? 근데 왜 별로 많이 안 시원해. 엄청 시원할 줄 알았는데 엄청 시원한 우리나라가 생각하는 그 얼음 생맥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인터넷에서 짧게 검색해본 결과로는 이 바인딩 레머 필즈라는 게 여기 지역에서만 난다고 들었거든요. 뭔가 되게 쌉싸름한 맛이 좀 있어요. 슈바인학센 자체가 좀 느끼하다 그래서 느끼한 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기는 해요. 나왔거든요. 와, 뭐 금방 나오네. 이건 뭔지 모르겠네. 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겉에는 엄청 바삭하고, 근데 이거 양이 적지 않아서 슈니첼을 못 시키겠는데 이거 먹으면? 양이 엄청나네. 이 같이 준 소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머스타드인가? 아, 머스타드네. 한번 먹어볼게요. 비주얼 미쳤다. 이렇게 하던데? 비주얼 미쳤죠? 우와. 겉에 엄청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한 게 맞는데 촉촉한 거랑 플러스 엄청 쫀득해요. 우리나라에 튀김 족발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거랑 비교가 안 되는. 이건 뭐야? 뭔지 모르겠네요. 뭐 따뜻한 야채인가? 엄청 맛있다. 맥주랑 엄청 잘 어울려. 다 먹었는데 엄청 맛있는데 이게 보니까 하나 시켜서 둘이서 나눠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안에가 기름기가 엄청 장난 아니에요. 왠지 둘이서 하나 시키고 슈니첼이라는 거 하나 시켜가지고 뭐 이렇게 먹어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혼자서 다 먹으니까 배도 부른데 배 부른 걸 떠나서 너무 느끼해.
슈니첼 하나 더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 주변에 뭐 이것저것 볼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소화 좀 시킬 겸 주변 좀 한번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Yeah. It was really, really nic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32.9유로. 얼마야 이러면? 대충 한 5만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맥주 큰 거 하나랑 슈바인학센 하나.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를 밥으로 만약에 먹을 생각이면 저처럼 먹어도 되긴 하는데 좀 느끼하니까 약간 술 한 잔 먹을 생각으로 간다면 둘이서 맥주 하나씩 시키고 슈바인학센 하나 시키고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왜냐면 느끼하기도 한데 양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가지고. 여기 옆에 바로 한 3분만 걸으면 프랑크푸르트 대성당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경을 하고 어차피 배부르니까 산책 좀 할 겸 주변에 한번 슬쩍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프랑크푸르트 대성당인데 밤에 오면은 엄청 예쁘게 막 불 켜져 있을 줄 알았는데 뭐 그러진 않네. 생각보다 사람들도 별로 없고. 프랑크푸르트에 원래 관광객이 이렇게 없나? 거의 대부분 현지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주변 분위기 자체가 사람이 별로 없네. 분위기는 완전 유럽인 것 같은 느낌. 이대로 쭉 가면 레머 광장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고 또 프랑크푸르트에 아이젤러 다리라고 있는데 그것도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경이 뭐 그렇게 예쁘거나 그러지도 않은 것 같아. 프랑크푸르트는 특색이 별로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안 오나? 여기 이쪽이 광장인 것 같은데? 사람도 없어. 뭐야 여기는. 광장은 좀 예쁘다. 근데 불이 별로 안 밝아. 불도 많이 켜놓고 좀 밝게 해놓으면 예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이, 틱탁, 틱탁.
응? 아, no, no, no. <laughs> 독일에서도 틱톡을 아는구나. 이 앞에 보이는 게 아이젤러 다리 같은데 오히려 아까 대성당보다 저 건너편에 있는 게 더 예쁜데? 여기도 뭐 유람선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 게 있나 봐요. 이게 아이젤러 다리. 생각보다 너무 별게 없는데? 너무 별게 없는데 독일? 프랑크푸르트만 별게 없는 거겠지? 그래도 왔으니까 다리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조금 높은 데로 올라가면 뭐 볼 게 있으려나? Hello.
سلام يا حبيبي.
<laughs> 그래도 이렇게 촬영하는 입장에서 막 이 카메라를 보면 인사해주고 이런 사람들 보면 또 한편으로는 고맙기도 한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야경 이런 거 보는 거를 좋아하는데 제가 생각한 것만큼 막 예쁜 야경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이런 느낌 정도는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조금 아쉽다. 프랑크푸르트에는 그렇게 크게 볼 게 없구나. 뭔가 관광객이 왜 별로 없는지 알 것 같아요. 딱히 크게 볼 것도 없고, 뭐 그나마 야경이나 이런 게 좀 예쁘거나 그런 모르겠는데, 야경도 사진으로 찍어보니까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결국 눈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사진으로 남기는 게 지금 크잖아요. 네, 사진으로 찍어보니까 그렇게 예쁜 사진이 안 나와. 우리나라 한강이 더 예쁠 것 같은 느낌? 프랑크푸르트 관광을 길게 안 하기를 잘했다. 크게 볼 게 없네요. 그래도 여기 길이나 이런 거는 멋있네. 또 구글 지도 보고 찾아가고 있는데 또 분위기가 약간 음침한 데를 자꾸 알려주는구만. 사람이 없어. 프랑크푸르트에 시민들이 별로 안 사나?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 지나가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냐? 지금 저녁 8시 반밖에 안 됐거든요. 내가 모르고 있는 건가? 여기 돌아다니면 안 되는 그런 도시인가? 아무튼 이렇게 한 블럭만 지나가면 바로 막 번화가가 나왔다가 한 블럭만 지나가면 갑자기 약간 음침한 데가 나왔다가 특이한 곳이네. 뭔가 이렇게 넓은데 아무도 없어. 제 호텔이랑 한 5분 정도 거리 있는 데인데 여기 들어오면서부터 분위기가 완전 달라져요. 어떤 느낌인지 와보면 알 것 같은 느낌? 술에 다들 취해있고 일단 <laughs> 화가 좀 나있어. 소리를 좀 지르고 분위기가 정확히는 뭐 하는 데인지는 알 수가 없는데 술집이나 이런 게 일단 엄청 많고 대마 냄새 엄청 나고 조명들 색깔이 여기 오면은 일단 분홍색, 초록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색깔이 많아. 약간 형형색색의 그런 게 많고 여기는 분위기가 좀 찍으면은 누가 해코지 할 수도 있을 그런 분위기인데요. 다 취해 있네. 내가 숙소를 잘못 잡았구나.
상당히 위험하네. 여기는 보니까 혼자서 오면은 안 되는 쪽인 것 같아요. 아까 저기 완전 중앙역 근처면 모르겠는데 약간 외곽으로 나오는 순간부터는 지금 시간이 10시도 안 됐는데 벌써부터 분위기가 이래요. 아무튼 분위기가 엄청 안 좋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느낀 거지만 가격이 저렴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일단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Hi. Sorry, can I ask something? This around here so dangerous street?
If somebody starts talking to you, if you just keep walking, everything's going to be fine.
I feel like some people are drug.
Some people, yeah, there's drunk people, there's also drug addicts.
Yeah.
If somebody starts talking to you, maybe they just want to sell you something. If you just keep walking, they will ignore you. It'll be okay.
Okay. When I make a video, some people are.
Maybe a bit careful because a lot of these people maybe are like on drugs. So maybe be a little bit careful with the camera in this area.
Okay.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Have a good night. 직원분들도 그러니까 위험하다는 것보다는 조금 이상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말 걸거나 그러면 그냥 멈추지 말고 계속 걸어라 약간 이런 거 같아요. 안 멈추고 그냥 막 빠르게 걸어가면 괜찮은데 중간에 멈춰가지고 뭐 대화한다거나 이러면은 약간 다른 행동을 보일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거는 알아서 또 여행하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니까. 그치.